안녕하십니까. 이침으로 고칠 수 있는 병은 참 많다 해서 두 번째 그 빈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요. 빈혈, 빈혈에 관한 두 번째 시간이죠. 자, 중요한 건 침점을 여러분들한테 많이 익혀드리는데, 에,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 빈혈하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빈혈하면 여러 가지, 에, 뭐, 아, 맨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그 적혈구, 에, 적혈구 수가 감소한다든지, 수가 감소한다든지 또는 혈색소 양이 감소해서 이렇게 빈혈이 이제 일어나는, 예, 이런 안색도 색깔, 안색도 안 좋고 또 산소 공급이 안 됨으로 인해서 저 일어나는 현상들 이런 있는데, 중요한 거는 여러 가지 원인이 많다는 거죠. 원인이 많아요. 그 빈혈이 생기는 원인은 철결핍성일 수도 있고 또는 그 출혈이 많아서도 있을 수 있고 또 체내에서 영양 공급 상태가 안 좋아서 필요한 그 혈액을 조혈, 조혈 작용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안 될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침점은, 이침은, 예, 이침은, 예, 몸이 가지고 있는 자연 치유력 또, 예, 원상 회복하고자 하는 인체의 그 힘, 이거를 원활하게, 예, 복원시켜 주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기본점, 제가 보신점이라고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보신점, 기본방은 뭐냐면 인체의 균형, 밸런스가 깨졌을 때 일어나는 모든 병들을, 에, 차단하기 위해서 균형을 잡아주는 거죠. 그래서 기본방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요한 것이고, 여러 가지 그 빈혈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침점은 결국은 이겁니다. 이거. 이, 이거를 저, 에, 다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출혈을 된다든지 또는 그 출혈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몸에 병이 있어서 적혈구와 그 백혈구의 그 균형도 맞아야 되고, 거기 헤모글로빈 성-, 생성이 꾸준히 돼야 되고 이렇게 다 되는데, 이런 것들이 몸의 균형이 깨져서 생긴 일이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몸의 균형을 잡아주면서 치료를 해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기본방이 굉장히 중요하죠. 제가 또 괜히 공자님 앞에서 문자를 쓰는 경우도 있지만, 히포크라테스 말씀에 음식으로 고칠 수 없는 병은 의사도 어쩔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병을 다 고쳐낸다면 지구상에 인구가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음식을 본인이 섭취를 해야 되는데 골고루 영양 섭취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몸에서 장기들이 계속 정, 저, 제 역할을 하면서 음식을 먹으면 소화시켜서 배출하고 또 필요한 곳으로 보내주고, 이것이 공장 가동이 다 돼야 되는데 각자 그 기능들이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음식이 공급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그 기능이 제대로 되질 못해서 예, 이런 일어나는 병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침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뭐냐면 원래 가지고 있는 자연 치유력을 극대화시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을 제가 말씀드리는 기본점, 보신점입니다. 그래서 빈혈이 어떤 경우라도 많이 나고, 어, 현상이 있지만 결국 침점은 요걸로 귀결이 된다, 된다 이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병원에 가서 이렇게 진단을 해보면 이건 뭐 본인도 알 수가 있죠. 갑작스레 피를 많이 흘린다든지, 특히 여성분들 같은 경우 한 달에 한 번씩 마술에 걸리게 되면 많이 피를 많이 흘리는 경우 분도 계시고 안 흘리는 경우, 어, 분도 계시고, 그런데 여러 가지 그게 장단점이 있다고 말씀을 하, 저기 얘기를 하죠. 빈혈에는 그래서 여성분들이 빈혈이 많이 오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나 모든 병들의 침점은 요걸 하나로 귀결된다 이거죠. 다시 침점을 외우도록 합니다. 보신점 기본방, 위로부터 신문, 위로부터 빨간 점부터 외웁니다. 신문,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왼쪽일 수 있겠죠. 왼쪽에 교감, 또 이렇게 보면 그 위에 신장, 왼쪽에 초록색 요거 간입니다. 간, 또 비장, 그 다음에 빨간 거 비장이고, 그 다음에 심, 저 심장, 아주 잘 보이는 거 초록색 옆에 딱 있는 거, 그것이 침점이고, 초록색이 태양혈과 정수리입니다. 요 침점, 이 침점이면은 빈혈에 관한 거는 이 다, 다 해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빈혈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병일 수도 있고 병이 아닐 수도 있어요. 아주 심각하긴 심각한데 이거를 어떻게 딱 뭐 빈혈을 갖다 수술을 한다든지 딱 집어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제가 이침 강의를 하면서 이 보신, 보약, 저, 보신점을 꾸준히 마, 마, 함으로써 또, 건, 또 다시 한번 반복합니다. 히포크라테스의 말씀에 음식으로 고칠 수 없는 병은 의사도 고칠 수 없다라는 그 히포크라스 분의 그, 그분의 그, 에, 말씀을 저는 아주 인정을 합니다. 자, 인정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자연 치유력, 원상 회복력, 요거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꾸준히 자극을 시켜줘야 된다. 대체의학의 최고봉 이침인데 어떤 분들은 이제 이걸 반사요법이라고 하죠. 반사요법. 반사요법이 맞지요. 왜냐하면 직접적으로 심장을 자극시켜서 심장의 기능을 원활시켜주고 신장 기능, 뭐 저 간 기능을 해줘야 되는데 이건 귀에다 놓으니까. 근데 귀에 모든 게 그렇지 않습니까? 전기를 <laughs> 예, 이렇게 설명드리면 또 예, 코미디 같기도 하지만 왜 전기불이 들어오느냐? 전기불은 스위치를 벽을 건드리는데 왜 천장에서 불이 들어오냐? 그게 마찬가지입니다. 스위치가 거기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이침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보면 귀를 건드리는데 왜 심장, 신장 이게 좋아지느냐? 스위치가 거기 있기 때문입니다. 스위치가 다 거기까지 찾아서 건드리려면 그럼 뭐 맨날 어? 배를 쬐다 붙였다 이렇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행히 스위치는 귀에도 있고 손에도 있고 발에도 있고 등에도 있고 이 머리 겉에도 있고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스위치가 다 각, 에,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 부분, 제대로 스위치는 뭡니까? 정보를 전달하기 위한 하나의 에, 포인트. 그 포인트가 그 정보를 전달하기 위한 한 포인트가 귀에도 있다는 거죠. 귀. 자, 요걸 보면서 침점을 계속 한번 더 외워보도록 합니다. 외워야 되죠. 외워야. 아니면 에, 캡처를 해놓는다든지 사진을 찍어서 활용하셔도 좋고, 제일 위에 신문점, 교감점, 또 신장, 여기요 간점, 초록색 간점입니다. 또 이렇게 내려오면 아, 잘 안 보일 수도 있겠네요. 예, 잘 안 보이십니까? 예, 제 얼굴을 가리고서라도 자, 이렇게 보면 예, 그쪽에는 오른쪽에 이렇게 벽에 이렇게 붙어 있죠. 귀 벽에 이렇게 붙어 있는 게 이게 비장입니다. 심장, 그 다음에 잘 보이는 거, 제일 잘 보이는 빨간 점이 침점, 초록색이 태양혈과 정수리, 요걸 이름은 못 듣더라도 위치는 아시면 빈혈이 있다 그러면 예방도 됩니다. 요걸 미리 이렇게 에, 놔드리면 각기의 각자의 그 기능들이 잘 에, 제, 제 기능을 해서 제, 제 기능을 해서 빈혈을 예방하는 거죠. 우리가 음식을 아무리 잘 먹어도 위 기능이 약하면 소화가 안 되면 그걸로 끝입니다. 소화가 잘 됐는데, 소화가 잘 됐는데 소장으로 간다 이게. 소장에서 필요한 부분의 음식을, 저 영양분을 흡수를 싹 해가지고 또 혈액이 좋아서 혈액이 예, 음식도 날르고 산소도 날르고 각 이렇게 제 기능을 하지 않습니까? 필요한 대로 보내줘야 되는데 그것이 약하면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러면 이제 뭐 양의 선생님들은 이제 그 수술을 한다. 근데 수술해가지고 해결이 될 게 있고 안 될 것도 있죠. 그래서 제가 그쪽 부분을 깊이 설명을 안 드리지만, 아, 여기서 피질화점이 안 보일 수도 있었겠네요. 피질화. 요거, 요것도 그래서 결국은 기본 보신점 일곱 개에다가 이 위치혈, 위치혈이라고 하지만 그것도 뭐 보신점이나 마찬가지죠. 태양혈, 태양혈, 정수리, 그 다음에 에, 비장, 이렇게 놔줌으로써 에, 빈혈에 대해서는 어, 완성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에, 빈혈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강의는 요 두 가지로서 설명을 드립니다. 두 가지라도 먼저 시간 침점과 지금 시간 침점이 틀린 게 없죠. 똑같죠. 똑같은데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다시 제가 에, 강의를 시, 에, 다시 시작하는 거거든요. 중요한 건 원인은 여러 가지의 빈혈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서도 침점은 하나다. 결국은 뭐냐면 각기 장기들이 제 기능을 할 때 빈혈도 없어지고 어, 그렇다 이 말이죠. 그러면 각기 장기들을 활성화시키는 거는 인체가 가지고 있는, 에, 우주가 가지고 있는, 자연이 가지고 있는 자연 치유력, 원상 복구하고자 하는 그, 에, 본능적인 그 욕구, 이런 것들을 자극시킴으로써 병도 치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러면 요 이침만이 다냐? 그건 아니죠. 그건 다, 그건 다 아닙니다. 충분한 영양 공급을 하고 다 운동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이침도 곁들이면 건강에 좋다. 그러면 이거를 이침 같은 경우 저는 알면 알수록 신비하고 더 에, 알면 알수록 신비하고 기적을 일어나는 걸로 저는 봅니다. 그리고 또 처음 이 강의를 듣는 분은 그 제 강의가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지만 아주 쉽게 설명하니까 자 이해 가리라 보고요. 그 서적에서 보면은 이 침을 요, 이 안으로 이렇게 한번 다시 이렇게 뒤져보면 그 안에 침점이 요 안에, 요 안에, 요 안에, 요 안에 아주 신비스러운 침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에 흥분점도 있고 아통점도 있고 또 뭐 고환점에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부분을 정확하게 시침을 함으로써 기분도 좋아질 뿐만 아니라 그리고선 그 꼽아놓고 살을 베어내도 아주 마취성 이렇게 이런, 이런 성질이 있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그 침을 꼽아놓고 수술을 했는데도 환자는 아주 편안하게 편안하게 있는 그런 모습이 서적에 나와 있는 게 있습니다. 그만치 이 침은 연구하면 할수록 신기한 침점인데 에, 다 같이 이 강의를 듣는 분들 열심히 에, 들으셔서 주변에게 아주 이거는 부작용도 없고 시, 에, 간단하죠. 어, 건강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에, 침만 놓느냐, 손으로도 한번 해보자 이거죠. 손 내려놓으시고, 자, 그 빈혈에 대해서 설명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부족한 게 있으시면 다시 에, 댓글이나 이런 걸 올려놓으시면 제가 아주 신나게 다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침점을 수시로 손으로 이렇게 자극을 해보자 이거죠. 여기 안에 이렇게 신문점도 있고 귀 전체를 이렇게 입체적으로 생겼으니까 골고루 골고루 이렇게 합니다. 골고루 하시고 또 당기고 또 이렇게 저도 채널이 있다 보니까 에, 거, 저기 에, 잘 보이게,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서비스 차원에서 제가 입술이 건조해서 지금 에, 에, 루즈를 살짝 발, 발랐더니 예, 지금 너무 빨간 경우도 있는데 제가 그렇다고 변태는 <laughs> 아닙니다. 여러분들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나온 거니까 이해를 해주시고, 그럼 귀를 이렇게 옆으로 잡아 늘립니다. 늘리고 위로 늘리고 비틀고 비틀고 이렇게 귀를 수시로 노느니 노느니 귀하고 놀자, 귀하고 놀자 이겁니다. 귀하고 귀하고 노는 겁니다. 귀하고. 그러면 귀하고 노느니 웃음이 웃음이 굉장히 좋다. 제가 제 자랑을 하는 것 같지만 웃음 명상 지도사이면서 국학기공 강사, 국학기공 강사 이십 년 기공 강사입니다. 기공, 기공체조 기공 강사. 그리고 이침 강의 도전 현장 강의를 한 지가 아마 십칠 년쯤 됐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한테 호응도 받고 또 치료됐다고 고맙다고 하면서도 너무 신기하니까 아 이게 그럴 때 서운했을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어, 지-, 잠깐 이렇게 한 오 분 정도 또 삼 분 정도 이렇게 이침을 이렇게 시침을 했는데 기분이 확 좋아지고 허리가 쭉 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이 가면서 그냥 고맙다 그러고 가면 괜찮은데, 아유, 저 이십 일 전에 병원에 가서 치료받고 약 먹은 게 지금 효과가 나는 것 같다. 그분은 그분이죠. 뭐 할 수 없어요, 그걸. <laughs> 서운했지만 뭐 이해는 합니다. 예, 예. 그 뭐 사람이 항상 내가 한 일이 옳다고 해서 많은 꼭 옳은 평가를 받는 건 아니죠. 예, 그러니까 그건 서운하지만서도 참았습니다. 그럼 이번에 이제 웃어봅니다. 웃는 게 건강에 참 좋죠. 자, 웃기 위해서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턱이 빠지지 않게 턱부터 운동을 하시고, 그 다음에 배꼽도 잘 이렇게 보시고, 아, 오, 이, 에, 앙앙앙앙앙앙앙앙 툭툭 두드려 주시고, 두드려 주시고, 또 관자놀이 이렇게 탁탁 두드려 주시고, 오른손으로 탁 치면, 치면서 웃어봅니다. 요, 그쪽에서는 왼손이 되겠네요. 하나, 둘, 셋. <laughs> 왼손 하나, 둘, 셋. <laughs> 양손으로 하나, 둘, 셋. <laughs> 예. 십육 초를 길고 크고 온몸으로 아주 방정맞게 웃으면 십육 초입니다. 이틀을 더 산다라고 나와 있는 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하고 이렇게 강의 한번 듣는 것만으로도 이틀을 더 아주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잡으, 잡으신 것을 축하드리면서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